라이즈. 악마포옹에 작쇼 가는 거를 좀 원래 좋아하는데 아트록스가 나왔네요. 자, 아트록스 오랜만이구만.
맞습니다.
저 밑에 애들 있네요. 렌즈로 바꿀 만한 사람은 없어 보이죠? 리신은 렌즈로 못 바꾸니까 블루에 박자. 아트록스 이기는 거는 근데 이거는 거의 과학적으로 이기는 법이 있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트록스 공식이죠, 공식. 아트 상대법 첫 번째, 이 그 불굴의 의지로 둔화 저항을 좀 늘려주고, 그리고 이 기민함으로 이속을 조금 늘려줍니다. 그리고 신속의 신발을 선템으로 올려줍니다. 그럼 아트록스 그 당겨지는 장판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좌무빙 우무빙 하면 좀 천천히, 그러니까 좀 늦게 반응하더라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Q를 라인에 갈겨주고요. 아트가 보이니까 먼저 쓴 거예요. 안 보였으면 평타만. 뭐야 이 녀석. 나를 도발하는구만 이 자식. 아, 맛있다. 작살 맛있어.
퍼스트 블러드.
잠깐만. 제리 더블 킬? 제리 더블 킬은 더 무섭다. 그거 한번 할까요? 13개 차인데 정복자 쓰다, 정복자에다가 악마의 포옹 가는 템트리가 있거든요. 그거를 상대가 근데 팔이 좀 길어요. 제리, 그리고 카르마, 라이즈. 풀 안 썼네? 무조건 쓰는 줄 알고 마플 썼는데. 풀로 마무리했다고 생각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 게임이, 어우, 야, 다행이다. 이거 진짜 다행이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었어? 죽었네. bottom은 서로 좀 봐주고 있긴 해요. 근데 미드가 한번 우리 팀이 못 가고 라이즈가 한번 텔로 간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떠나서 좀 조심하긴 해야 됨. 바루스가 이동기가 없어서 되게 잘 죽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이제 신속신도할로 이렇게 대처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봤지? 아트 상대가 지금처럼 해서 푸시 구도가 나오고 전령 먼저 먹어주는 구도가 나오면 게임이 편해져요, 엄청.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때 미니언 두 마리 포기하고 전령 leash 해주고.
근데 bottom 이렇게 개 털리면 또 꽁패인데 이거? 아, 웨이브 버리고 그냥 bottom 띄워줄 걸 그랬네 이거. 아, top이 압박구도라서 이거 버리고 살려주고 숨통 틔워주기 싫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죽네. 아, 이게 그 아트가 피흡도 좀 있고 주포도 있어서 점화 타이밍을 좀 더 천천히 할 걸 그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더 터트리려고 점화를 먼저 걸었는데 걸지 말고 이퀄 깔고 작살 Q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점화 걸면서 풀평 쳤으면 그 치유가 좀 더 감소돼가지고 잡았을 확률이 높았을 텐데 놓쳤다. 아, 근데 벌써 바루스 씨발, 아니 제리 상대로 왜 우리 팀 바루스는 맨날 조 털리는 거야? 아, 제리한테 벌써 4연패야. 이게 아니 압박하고 전력 먼저 먹고 아무 의미 없어. 30개 벌려봤자야 이거. 무조건 bottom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제압되었습니다.
풀 좀 아깝긴 한데 괜찮아. top 받으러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nice nice. 조금 풀렸다. 내려간 거 존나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아니 리신 궁핑은 또 왜 이렇게 찍어? 진짜 똥 싸지른 애들은 하나같이 다 똑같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멜몬만 빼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30% 아래로 떨어진 거 아니야 방금? 30% 안 넘었나? 피가?
되었습니다.
이거 왜 씨발 멜몬 안 빠져? 분명 뺀 거 같은데? 이상하네. 용으로 빨리 가자 그러면. 버렸으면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가자. 구도 너무 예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바로 이럴 때 나 죽은 거임 하고 그냥 올라가 버려요. 캠프 털고 라인 털고 해버려야 돼. 최대한의 이득을 봐야 돼요. 저 교전 자리에 있어도 별로 도움 안 되거든? 그래도 11렙이라서 개패해서 보낼 수는 있을 것 같긴. 많이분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보자. 멜모 있어요. 바보 같은 녀석. 집 가서 도와주러 가자. 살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빼자 빼자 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로는 안 먹고 살린 것 같은데? 튀자.
제압되었습니다.
좆됐나? 잠깐만. 바로 먹혔냐 이거? 바로 먹혔나?
제이님 슈퍼채팅 7,500원 감사합니다. 형 나 약팔이 싸이융 팀이었던 사미라야. 형 안 와서 죽은 줄 알고 걱정했잖아.
아, 어서와. 스틸 한번 해주나?
혼날래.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많이 나빠졌다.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지금 30초. 야, 안 돼, 안 돼. 야, 야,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전장의
아, 먹혔네. 아, 바루스 진짜 족같은 놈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로. 가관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적은 전설적
아쉽네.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드.
밀려고 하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근데 이거 다 잡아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한 틱밖에 안 들어가서 못 잡겠다. 슬로우라도 걸으려고 했는데. 와, 제리 이동기 진짜 너무 좋다. 제리 버프 왜 했냐? 누가 버프하래 제리. 와, 그냥 씨, 그냥. 와, 바루스 물음표 핑 찍는 것 봐. 진짜 그냥 개패버리고 싶다. 와, 아니 이렐리아한테 저거 찍어대고 있는 게 진짜 그냥 싸대기 개마렵네. 아니 지가 이 말도 안 되게 키워가지고 지금 그냥 게임 할 수가 없는데 그나마 선전하고 있는 이렐리아랑 럼블한테 저 핑 찍는 게 진짜 그냥 가관이야. 프로냐? 설마 이런 병신이 프로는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네. 지는 판 하나도 화 안 나고 지는 판 개많지. 열심히 했는데 상대가 좀 더 잘해서 좀 아쉽게 졌으면 괜찮은데. 애쉬궁이 먼저 되나? 아, 미카엘도 있네. 이거는 궁이 깔끔하게 안 들어가기도 했고 수은이랑 미카엘이 다 있어가지고 애쉬궁 이니시도 늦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리 오면 또 질 것 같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나이스. 다행이다.
와, 이동기랑 수은띠 사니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쩔어버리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공 좀 아까운데? 잡자 그냥. 나이스. 점멸 박았어요 그냥 자르려고. 와, 제리 미쳤네. 제리 봤어요 방금? 무슨 럭스공 마냥 바루스 피가 한 방에 그냥 반도 안 남네. 풀템 제리. 왜 이렇게 빨리 풀리는 것 같지? 왜 더 하려 그래? 이거 사용부터 하자. 해도 못 이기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났나? 나이스! 좋았다! 아, 나 진짜 이 바루스 이 새끼는 진짜 아이디 기억해놔야겠다. 얘 뭐야 진짜? 네, 얘랑 bottom선 니가 진짜 진짜 대단하다. 와, 근데 진짜 내 Q가 낮으니까 점수가 코딱지만큼 오르네.